어머니 앞으로 된 재산은 좀 있으세요?
매달 연금날이 되면 아들과 며느리가 연금을 봉투채 가져갔죠. 아들아, 마음의 준비를 하라더구나.
어머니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저희한테 기별도 없이 병원비는 얼마나 나왔대요? 어머니 앞으로 된 재산은 좀 있으세요?
제 목숨보다 아들 내외는 제 통장 잔고가 먼저 궁금했던 겁니다.
병원비는 걱정 마라. 이건 그냥 영양제 주사일 뿐이니. 그리고 너희가 그토록 기다린 소식도 들려주마. 방금 변호사님 다녀가셨다. 내 전 재산은 너희가 아닌 평생 내 곁을 지켜준 내 동생에게 전부 상속하기로 했다. 평생 나를 ATM 기계로만 여긴 너희한테 줄 유산은 단 1원도 없다.
여보, 어떻게 된 거야?
어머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농담이시죠? 제가 아들이잖아요.
그날 저는 아들에게 돈 대신 가난을 물려주기로 결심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힘내겠습니다.